1, 2, 3.
자, 우리 성도님들, 이제 이게 이제 제가 늘 읽고 보는 성경책인데 이런 말을 자주 하죠. 제가 가끔 성경을 이렇게 덮어놓고 믿지 마라. 성경을 펼쳐놓고 항상 집에 가서도 성경을 이렇게, 그러니까 지나가다가라도 지나가다 그냥 한 문장이라도 읽는 그런 성경 읽기에 아주 집요하게 매달리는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창세기 이어서 출애굽기까지 간략하게 개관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도토리 안에 뭐가 있다? 상수리 나무가 있다. 이런 말이 있어요. 도토리 안에 상수리 나무가 있다. 그러니까 창세기 안에 모든 인류의 원초적이고 원시적인 복음이 사실 다 담겨 있습니다. 아담을 만드실 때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온전히 구원하시도록 설계하셨습니다. 마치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조그만 도토리 안에 커다란 상수리 나무가 숨어져 있듯이 창세기 안에는 그런 인류의 구원사적인 그림이 녹아져 있습니다. 1장서부터 11장까지를 인류의 원 역사라 그러죠. 그래서 창세기는 무엇이 선명하게 나타나 있는가 하면 창조, 두 번째는 타락, 그리고 세 번째는 그 타락한 인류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출애굽기에 가면 구속하시는가. 그리고 그 구속을 넘어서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어떻게 잃어버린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시는가. 이것이 성경의 줄거리예요. 성경은 어디를 건드려도 창조, 타락, 구속, 회복이라는 질서가 생략된 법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출애굽기로 넘어가면 우리가 모세가 등장을 하고 대문명 제국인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세속의 가치 속에서 감독자들의 관리하에 그들이 생계와 떡과 밥을 위해서 혹독하게 살아가는 울부짖는 그림들이 초기에 나오죠. 그래서 하나님이 모세라는 인물을 준비하셨다가 그를 역사의 전면에 내세웁니다. 그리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는데 그들이 구원받은 진짜 근본적인 이유는 하나님이 창세기 15장을 통해서 언약하셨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하신 언약을 기억하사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잊혀진 존재가 아니라 기억된 존재가 되었다는 것이 구원의 시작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여러 가지 표현이 등장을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하사, 생각나게 하사, 이 표현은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자비를 여는 포문과 같은 은혜의 문장입니다. 때문에 창세기 출애굽기를 읽는데 우리가 그러한 하나님의 자비의 질서를 확인할 수가 있겠죠. 출애굽기를 통해서 그들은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데 한 단계 한 단계 전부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피를 담은 상징적 그림을 안고 있어요. 출애굽기를 할 때 그 밤에 어린 양이 죽죠. 그 죽음을 통해서 홍해를 건너고, 홍해를 건너서 그들이 광야를 지나면서 40년 돌아다닌 끝에 그들은 뭘 확인하게 되죠? 인간의 절망, 인간의 연약함. 그럼에도 하나님은 그 절망스러운 인간의 존재를 놓지 않으시고 끝까지 약속을 지켜내시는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만나게 되는 겁니다. 그것이 출애굽기의 여정이죠. 성경은 결국 두 가지 관심을 갖고 있죠. 첫째는 인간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절망스러운 존재인가. 두 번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시는가. 그게 사실은 뭐 창세기 출애굽기 이야기에 국한된 문제가 아니고 성경 전체의 줄거리입니다. 이제 이러한 흥미진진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창세기 또 출애굽기를 읽어나가는 가운데 가슴 뜨겁게 만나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